숫자를 일일이 꼼꼼하게 다 체크를 해요. 그런 식으로 이제 확인하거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도면이 단순하니까 그냥 눈으로 확인해도 그냥 상관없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회사 가시면 도면이 되게 복잡해요. 회사 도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제품들이 이렇게 막 있고, 제품 형상이 있고, 여기에 치수가 막 기입이 되어 있는데, 이게 치수 기입이 이런 식으로 기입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떤 경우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개별적으로 기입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뭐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통으로 가고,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표현하고, 이 안에 또 치수를 따로 이렇게 뽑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치수 뽑는 것도 그냥 자기 멋대로 막 뽑아요. 설계자 마음대로. 그러면 이게 전체적인 이 형상의 치수를 뜻하는 건지 아니면 개별을 뜻하는 건지 이런 것도 다 일일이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그 체크할 때 쓰는 방식이 이제 색깔 칠하는 거죠. 요 라인 칠하고 요 라인 칠하고 여기 치수 얼마, 요 라인 칠하고 요 라인 칠하고 요 치수 얼마. 그런 식으로 그 도형 위치에 따른 치수를 다 파악을 하는 겁니다. 그런 게 도면 분석에 해당되죠. 그런 식으로 꼼꼼하게 도면 분석이 끝난 다음에 그때서부터 이제 프로그램을 짜는 거예요. 그런 식의 순서가 필요하다. 그래서 첫 번째는 도면 분석. 1번입니다. 도면 분석이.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이제 원점을 이제 지정해야 돼요. 원점. 원점 지정. 여기 원점이라는 단어를 잘 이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 뭐 계실 거예요. 이 원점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X형, Y형, Z형이라는 뜻이에요. X형, Y형, Z형. 그리고 또 이걸 또 뭐라고 부르냐면 시작점이라고 불러요. 정리하자면 원점이 곧 시작점이고, 이 시작점은 숫자로 따지면 X형, Y형, Z형이 된다는 거예요. 이 세 개는 다 똑같다는 뜻이에요. 이 위치를 지정해 줘야 돼요. 위치 지정. 그러면 이것도 뭔 말이냐면, 자, 이것도 뭔 말이냐. 내가 깎고자 하는 형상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치수는 뭐 100에 100으로 생각해요. 100에 100짜리로. 얘를 깎아야 돼요. 깎으려면 여기에 첫 번째 진입하는 그 시작점 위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진입할 건지, 여기서 진입할 건지, 여기서 진입할 건지. 점은 많아요. 찾을 점들은. 이렇게 점 찾을 때가 있거든요. 아니면 뭐 요 중간에도 있고. 어디로 진입을 할 거냐, 어디로 시작을 할 거냐, 그 시작점 위치를 잡아달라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시작점 위치를 주로 어디다 잡냐면요, 여기다 잡아요. 여기다 주로 잡을 거예요. 아니면 여기다 잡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뭐 기계 장비마다 약간 달라요. 근데 주로 여기다 많이 잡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여기다가 주로 잡는 이유가 뭐냐? 시작점 위치를 여기다가 잡아야지요. 어떤 효과가 있냐? 내가 공구를 움직일 때 그 숫자를 집어넣, 숫자, 뭐 10이든 100이든 숫자를 이렇게 집어넣잖아요. 이 값이 다 플러스 값으로 나와요. 플러스.
여기다 잡아야지만. 근데 다른 데 잡잖아요? 그러면 잘 가다가 중간에 갑자기 마이너스 확 바뀌어버려요. 그러면 그때 또 당황스럽게 또 실수를 할 수 있는 실수. 플러스 값을 막 적다가 갑자기 마이너스 값 나오면 이거를 집어넣으면 좋지만 안 집어넣으면 이제 갑자기 또 방향이 뒤틀려 버린다는 그런 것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아예 마이너스 값을 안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여기다 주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주로 잡아요. 실제로도. 그래서 여기다 잡고 이런 식으로 공구를 이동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원점 지정을 해주셔야 되고, 시작점 위치. 원점 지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요, 점의 개수를 파악해요. 점의 개수. 그래서 점의 개수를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그 위치를 이동시켜 줘야 되거든요. 위치 이동. 그러면 아까 점의 개수 제가 아까 많이 그렸죠, 여기. 지금 보니까 이 보라색으로 그린 점만이 총 몇 개예요? 9개가 나오네요. 9개. 하나, 둘, 셋. 아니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 나오네요. 8개. 8개의 점의 개수가 나오는데, 이렇게 점의 개수를 다 찾아야 되는데, 이것도 뭐 여러분들이 좀 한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아마 그 TV 프로 보시면은 그런 거 문제 자주 나오는데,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선을 딱 그려놓고요. 이 선에는 점이 몇 개 있을까요? 물어보는 문제가 있어요. 이 선에는 점이 몇 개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